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12절로 40절 말씀인데 저는 20절부터 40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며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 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잘 듣고 또 일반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나오는 성경의 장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골리앗의 모욕과 다윗의 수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모욕을 통한 심리전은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말을 듣고 흥분해서 싸움에 나오게 되면 쉽게 싸워서 다 멸할 수 있고, 만일 그 말을 들었음에도 어찌할 수 없어 가만히 있게 된다면 그 수치와 모욕감은 점점 더 크게 무력감과 절망감으로 바뀌어서 스스로 자멸하는 결과를 낳게 하기 때문에 어느 방향이든 이러한 심리전은 효과가 있습니다. 골리앗은 이렇게 모욕하는 말로 싸움을 돋우는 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숨지 말고 나와서 싸우도록 앞에 나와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자극하는 자였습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을 아침 저녁으로 나와 똑같은 말로 모욕하기를 계속했고, 이스라엘은 골리앗이 나올 때마다 전장으로 나가서 블레셋과 대치하며 이러한 골리앗의 말을 반복해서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사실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울이 골리앗을 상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모욕한 내용은 정확하게 무엇이었을까요? 이 모욕의 내용 파악이 중요한 이유는 이러한 골리앗의 모욕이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이 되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이스라엘을 얼어붙게 만든 핵심 원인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그 모욕은 어린 소년이요 목동에 불과했던 다윗이 감히 블레셋의 최고의 장수를 상대로 해서 싸움에 나서게 한 동기가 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골리앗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사울의 군대를 모욕하였다.
사무엘상 17장 8절로 11절에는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골리앗은 지금 누구를 모욕하고 있습니까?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사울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라 칭하면서 사울을 위하여 싸움에 나설 장수가 아무도 없는 것이냐 하며 사울을 모욕하고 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고 오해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군대가 아니라 사울의 군대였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전쟁을 대신해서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우는 자로 세움을 받고 그동안 높임을 받았던 것인데, 이제는 백성들을 대신해서 앞에 나가 더 이상 싸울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사울의 수치는 이루 말할 수 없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대표하는 자였잖아요. 이스라엘의 모든 싸움을 대표해서 앞에 나가서 전쟁을 지휘하는 자였는데 저쪽에서 대표자가 나왔는데 이쪽에서 대표자가 나갈 수 없어요. 그러면 지금 모든 수치가 누구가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사울 왕이 당하고 있습니다. 나는 블레셋을 대표로 해서 왔다. 너희는 이스라엘을 대표로 해서 사울 왕이 나오든지 아니면 사울 왕을 대신해서 그 부하가 나오든지 빨리 나와라. 이 말을 40일 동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욕에 대해서 사울은 백성들에게 이러한 자신의 모욕과 수치를 제거해 주는 자에게 큰 상급을 내리겠다고 백성들에게 공고를 내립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사울 왕은 지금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골리앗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사울 자신과 골리앗의 전쟁으로 보고 있습니다. 골리앗의 군대와 사울의 군대의 싸움인 것입니다. 때문에 여기서 이스라엘의 군대는 바로 사울의 군대를 말합니다. 사울 왕은 자신의 수치를 제거해주는 자에게 자기의 가장 소중한 딸까지 주겠다고 그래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주는 것은 개인적인 자기의 모든 재산과 자기의 딸과 이런 것을 주겠다라는 것이거든요.
그에 반해서 다윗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사무엘상 17장 26절에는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러 왔다가 우연히 골리앗의 모욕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 골리앗의 말은 지난 40일간이나 똑같이 계속된 말로 사울의 군대를 모욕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골리앗이 분명하게 사울을 모욕하고 있는 말을 다윗은 사울을 모욕하는 말로 듣지 않고 사시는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말로 듣게 된 것입니다. 모욕하는 자는 정확하게 사울을 모욕하고 있었어요. 듣는 자도 정확하게 자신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고 있는 것으로 분명히 듣고 있었습니다. 그 앞에서도 나는 블레셋을 대표로 왔고 너희는 사울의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아니냐. 한번 나와보자. 내가 싸워서 이기면 너희는 우리의 종이 되고 너희가 싸워서 이기면 우리는 너희의 종이 되겠다. 이거 지금 다 어떤 싸움입니까? 왕과 왕의 싸움이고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싸움이에요. 거기에 하나님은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다. 40일이 지나는 동안 골리앗이 반복적으로 했던 그 모욕의 말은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분명하게 사울과 골리앗의 전쟁으로 생각하며 말하고 듣고 있었는데 우연히 전장에 나오게 된 다윗만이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시각으로 그 전쟁을 보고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라는 다윗의 고백은 싸움에 앞장선 장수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싸우는 자들이고 만일 우리가 힘이 부족하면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이 앞에 나오셔서 싸움을 결정지어 주실 것을 분명하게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고백을 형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그런 말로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함부로 쉽게 말을 하는 것임을 책망하였지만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이처럼 다윗은 재차 형들과 사람들에게 반복적으로 말을 하면서 자기가 그저 아무것도 몰라서 실수로 내뱉은 말이 아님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형들은 이렇게 말했잖아요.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네가 뭣도 모르고 이 전쟁에 나와서 그렇게 아는 척하고 함부로 말을 하는데 너 그렇게 함부로 말할 만한 것이 아니야. 책망을 하는데 다윗은 정색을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말을 하는 것입니다. 형들이여, 내가 그런 거 아닙니다. 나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까지 그렇게 말하는 것은 내가 허풍으로 그렇게 함부로 말하거나 까부는 말이 아닙니다. 다윗은 분명한 그 말을 이렇게 이웃을 설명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골리앗과 싸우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자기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으로 하시는 당신의 싸움을 나도 참여하게 하여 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사실을 알고 싸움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전쟁을 도와주시는 분으로 고백하고 있지 않고 하나님의 전쟁에 나를 참여케 하여 주실 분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내가 한번 싸워보겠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싸움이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장수 대신 하나님이 서 있어요. 그 장수에게 내가 말하는 것이에요. 왕이시여, 내가 한번 가서 싸워볼게요. 도와주세요. 그런 당당함은 무엇이냐면 내가 안 되면 백업이 있으니까 최종 백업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이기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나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는 체험했기 때문에 내가 안 되더라도 이 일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 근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사울이 내걸고 있는 재물과 상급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사울의 싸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싸움을 사울을 도와 대신해서 싸우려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싸움에서 영광 받으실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한 것이며 이 싸움에 대해서 우리가 대신해서 싸워야 할 만큼 하나님이 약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안 되면 그 다음은 누가 직접 싸우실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약해서 우리가 대신 싸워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힘이 센 분이시지만 우리가 먼저 앞에 나가서 싸우는 것이에요. 그런데 안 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싸우시죠. 그 싸움에 자기가 나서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 사울은 결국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사무엘상 17장 36절로 37절에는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다윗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의 이빨과 곰의 이빨, 발톱으로부터 해를 입지 않고 양떼의 새끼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음을 분명하게 간증을 하면서 지난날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을 다해 싸울 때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지켜주셨는데 하물며 하나님 당신을 위해서 싸우는 이 전쟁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시겠냐는 이유를 들어 골리앗과 싸움에 자신이 나서겠다고 말을 합니다. 지난번에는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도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내가 공격을 당했을 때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그런데 이건 지금 나의 싸움도 아니고 아버지를 위한 싸움도 아니고 하나님 자기 이름을 위한 싸움이에요. 그렇다면 안 도와주시겠냐라는 거예요. 지난날 나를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도와주시겠다. 그것이 아니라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직접적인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일도 도와주셨는데, 그리고 내 일도 도와주셨던데, 이거는 하나님 자신의 일인데 하나님이 그 싸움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시겠냐라는 것이에요. 이유를 아시겠죠? 그렇게 경험한 하나님을 딱 말했을 때 이렇게 사울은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사울 왕은 처음에는 다윗을 용사 골리앗과 비교해서 상대가 안 되는 어린 소년으로만 여겼던 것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골리앗과의 싸움임을 다윗이 분명하게 말을 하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나아가서 싸우라고 허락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죠. 사울 입장에서 다윗을 허락한 것을 생각해보면 사울이 지난 40일간이나 그렇게 골리앗이 모욕을 했어도 어느 누구도 나서거나 마땅한 장수 하나를 선발해서 내보낸 적이 없다가 처음으로 한 명을 내보내는데 그 골리앗을 맞서 상대한 자가 덩치도 작고 아직 어린 티도 벗어나지 못한 소년을 내보낸다는 것은 너무도 부끄러운 일이며, 만약에 손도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그 소년이 싸움에서 지게 된다면 사울의 권위는 더더욱 땅에 떨어질 것이 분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러한 말을 듣게 되었을 때 사울이 희미하지만 이 전쟁을 드디어 하나님의 전쟁으로 보게 되었기에 다윗을 그렇게 내보내게 된 것이었습니다. 안 보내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할 때 그가 지난날 하나님의 영에 감동해서 자기가 싸움에서 승리했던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동안은 잊어버렸다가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쟁이 아니라 자기의 전쟁이요, 자기의 나라요, 자기의 왕권을 위해서 자기가 한 일이라고 해서 기념비를 세우면서 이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이었던 것을 잊고 자기의 전쟁으로만 생각했었던 그것을 다윗이 말을 할 때 드디어 지난날 하나님이 도우셨던 하나님의 감동으로 전쟁을 이기게 했던 그 하나님의 전쟁을 기억하게 돼서 다윗을 내보내게 된 것이에요. 그래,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럼 가서 해봐라 하면서 보낸 것입니다. 이것은 사울에게 있어서 사실은 조금은 믿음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자포자기한 행동은 아니에요. 그렇게 했다가는 오히려 더 안이함만 못하는 부끄러움을 당한 일이었는데 그렇게 하게 됩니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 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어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사울 왕은 본래 그 키가 모든 이스라엘 사람보다 그 자신의 어깨 위만큼 아주 큰 자였습니다. 그렇게 큰 키의 사울이 어린 소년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과 투구를 입힌다는 것은 아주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좀 더 싸움에 도움을 주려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갑옷을 입혀 블레셋과 백성들에게 자신의 위상을 높이려는 행위에 불과했습니다. 비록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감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자신의 이름이 조금이라도 드러나도록 나름대로 자기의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에 끼워 넣으려고 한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주는 군복과 갑옷, 투구 등 그 어느 것도 편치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그 갑옷이 자기에게 잘 맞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그 옷을 입을 만한 신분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듯 다윗은 그 갑옷과 무기가 자신에게 익숙하지 못함을 그래도 왕이 입으라고 했었기 때문에 한번 입어보았다가 불편함을 고백하고 본래 자기의 모습대로 막대기와 물맷돌을 가지고 나아간 것입니다. 당시 철제 무기는 아주 귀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제대로 갖춘 무기를 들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왕이나 왕자 아니면 특별히 앞장선 장수들에게나 가능한 것이었고, 백성들은 그저 나무로 깎아 만든 창이나 농기구, 그 밖에 막대기나 물매 등을 가지고 왕을 따르는 것이 일반적인 백성들 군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막대기나 물매를 가진 것은 본래 자기의 신분과 위치에 맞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자신과 같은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우는 자로 내보내려 하였으나 다윗은 칼과 갑옷은 싸움에 앞장선 왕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한 것이었기에 자신은 왕 되신 그 하나님의 싸움에 하나님을 뒤따라 함께 싸우는 백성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익숙한 자기의 모습임을 알고 있었기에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전쟁이 사울과 골리앗의 전쟁으로 왜곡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이 두려워하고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져 있는 사실을 알고 다시 본래의 하나님의 전쟁으로 되돌려 놓은 자였습니다. 다윗의 믿음은 무모해 보여도 그러한 골리앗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간 것이 아닙니다. 다윗만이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을 또 골리앗과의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었기에 사울 왕과 백성들을 골리앗과 사울 왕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전쟁으로 다시 바꿔놓은 것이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섰던 믿음의 행동이 골리앗 앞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과감하고 용감한 행동이 먼저 되게 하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정확하게 영적 사실을 보게 하신 것이었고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먼저 알게 하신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고 또 사실을 제대로 알면 그에 따른 판단과 행동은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던 그 행동들은 믿음의 눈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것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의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의 장이라고 말할 때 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자, 믿음이 뭐라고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본 것이었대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증거들이었대요. 선진들의 행동들은. 그런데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을 말할 때 다윗을 어떻게 그 믿음 있는 자로 말하냐면 다윗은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무모해 보였지만 용감하게 앞서 나가서 그렇게 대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아닙니다. 용감한 행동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먼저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다윗이 보았던 그 하나님의 전쟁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볼 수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영적 싸움의 승리의 주역으로 서는 귀한 날의 축복으로 오늘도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보기만 하면, 사실을 사실대로 알기만 하면 어린 아이도 그렇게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상식적인 행동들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행동이 되게 하옵소서. 저들은 나를 감당할 수 없는 대단한 자라고 보지만 나는 알기에 어찌 내가 이유가 없습니까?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또 지극히 평범하고 마땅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오늘 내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셨던 그 믿음을 하나님은 다윗도 그 눈을 열어 보게 하셔서 자기들의 전쟁인 줄 알았고 세상과의 전쟁인 줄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의 그 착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돌려놓을 수 있었던 다윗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 땅에 하나님의 전쟁을 몰라서 두려워하며 떨며 세상에 밥이 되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전쟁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말을 해주며 그 전쟁 속으로 다시 이끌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다윗처럼 설 수 있는 은혜가 우리도 오늘 거룩한 주의 종이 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